조국혁신당 대표 권한대행 김선민입니다. 높은 법대 위에 앉은 헌법재판관 여러분, 국민과 싸울 생각 하지 마십시오. 지금 광장에 선 국민들의 간절한 목소리가 들리지 않습니까? 불면의 밤에 애끓는 고통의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까? 단식으로 주린 배를 잡고 힘겹게 외치는 호소가 들리지 않습니까? 내란 리스크에 헌재 리스크가 더해지고 있습니다. 내란으로 이미 경제는 파탄나고 민생은 망가졌습니다. 경제 성장률과 수출, 주가, 환율 모두 엉망입니다. 자영업 폐업률부터 가계부채, 소비 위축, 내수 침체 등 총체적 위기 상황입니다. 미국 트럼프 행정부의 미국 중심주의에 대처하지 못해 대외 불확실성은 최고조에 달합니다. 여기에 헌법재판소 결정이 늦어지면서 어려움은 커지고 있습니다. 윤석열 파면이 늦어질수록 하루하루 경제 성장률은 떨어지고 민생 경제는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국민 요청은 하나입니다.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 파면입니다. 초임 판사라도 어렵지 않게 작성할 것이라는 결정문이 왜 100일이 넘도록 나오지 않습니까? 헌법재판관 여러분, 국민은 여러분께 불가능한 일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저 법과 양심, 특히 재판관으로서 직업적 양심에 따라 판단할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국민은 여러분이 재판관에 임명됐을 때 초심을 요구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의 취임사를 다시 들려드리겠습니다. 문형배 헌재소장 권한대행님 이렇게 말씀하셨죠. 헌법 10조가 헌법재판소 현관에 적혀있다. 인간으로서 존엄과 가치, 지방분권 등의 가치가 대한민국 현실에 적용되도록 기여하겠다. 헌법 10조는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 존엄과 가치를 가지며 행복을 추구할 것을 추구할 권리를 가진다 등으로 되어 있습니다. 말 그대로 국민의 권리를 내란 세력으로부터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이미선 재판관님 이렇게 말씀하셨죠. 헌법재판소가 국민이 마지막으로 기댈 수 있는 언덕임을 명심하고 햇살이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비치듯 모든 사람이 헌법에서 보장하는 기본권을 누릴 수 있도록 온 힘을 다하겠다. 김형두 재판관님 취임사 이렇습니다. 이 편도 저 편도 아닌 객관적이고 공정한 자세에서 오로지 헌법과 법률에 의해 양심에 따라 독립해 재판하겠다. 정경미 재판관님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의 내용뿐 아니라 내면에 있는 동기와 정서에도 귀를 기울이겠다. 보통 사람들의 공감대를 이끌어낼 수 있기를 소망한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정형식 재판관님, 헌재가 국민의 기본권 보호와 헌법 질서를 수호하는 최후의 보루로서 국민들로부터 신뢰와 존경을 받는 기관으로 우뚝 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했습니다. 김복형 재판관님, 헌법재판관으로서 정치적 중립을 유지하겠다. 어떤 길이 헌법적 가치를 수호하기 위한 최선인지 치열하게 고민하며 직분을 수행하도록 노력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조한창 재판관님, 재판소 경례 백송 앞에서 재판관으로서 정의와 공정을 준수하겠다는 다짐을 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백송은 그대로인데 조 재판관님 어떻습니까? 자, 기억들 나십니까? 그대로만 해주십시오. 국민 앞에서 약속한 바를 지키십시오. 1987년 국민이 피땀으로 쟁취한 개헌으로 헌법재판소를 세웠습니다. 그랬기에 국민은 내란 이후 동아줄처럼 질긴 인내심으로 헌재를 바라봤습니다. 인내심은 이제 거의 다 닳아서 몇 가닥만 남았습니다. 국민은 헌재의 존재 이유에 대해 물음표를 제기합니다. 재판관 여러분, 국민의 분노를 어떻게 감당하려 합니까? 두말할 것 없습니다. 약속을 지키십시오. 윤석열을 가장 이른 시일 내에 확실하게 파면하십시오. 그게 여러분이 검사도 검사복도 군복도 아닌 헌재의 법복을 입은 이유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국민과 싸울 생각 하지 마십시오. 국민의 분노는 이제 재판관들을 향하고 있습니다. 국민이 여러분께 준 마지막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이상입니다.